음악과 함께 채워가는 일상의 작은 행복. 다양한 음악과 품격 있는 무대로 성인가요의 진수를 선사하는 열린 성인가요 콘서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8월 22일 목요일 낮 12시 30분 경기도 평택 서부문화예술회관에서 청희, 김태풍의 진행으로 펼쳐지는 이번 녹화는 현당, 박진, 김명성, 유정아, 최영철, 박세희, 민지, 오종경, 이부영, 박훈, 송란, 김경아, 유진표, 이지혜, 권성구, 김지현, 류계영, 김영창, 행숙이, 이지선, 미녀와 야수, 유정아, 레이디티, 유진이, 김지민, 오신정, 김종석, 최다혜, 허송, 심은정, 엘무준, 지수양, 전재학, 임지영, 트롯걸, 멘토걸의 무대와 함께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낚시 전문 가이드 목포해상 골드호, 무대의상 전문 청주 자연의상실, 여주 전통 도예마을, 주식회사 금단비가, 신강석 개걸무동계자, 정민 레코딩룸, HBC미디어, 가요TV에서 함께합니다.